자, 아까 지금 설명을 조금 더 할게요. 일단 성병은 도화살하고 육해살일 때 성병이 많이 오더라. 그 다음에 성병 걸리는 살 또 뭐 있어요? 골랑도화라고 안 들어보셨어요? 그거는 못 드셔서 성병의 대표적인 게 골랑도화예요. 골랑도화. 자, 위에는 뭐 했어요? 밑에는 음, 형이 있었는 거예요. 밑에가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성기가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둘이 좋아서 합했어. 그게 하루 잤어. 그때 뭐 했어요? 형이 걸린 거야. 그게 골랑도화예요. 이게 대표적인 성병이에요. 그 대표적인 성병이 오는 어, 저 사주를 골랑도화라고 하고, 여기서는 연살에 에, 육해살이 올 때는 성병이 많이 걸리더라, 그 얘기야. 에이즈, 매독, 뭐 임질 뭐 이런 거. 어. 두 개 이렇게 좀 잘 보시면서 어, 설명을 하면 좋겠어요. 그다음 월살. 자, 월살과 육해살은 삐삐 마릅니다. 월살과 육해살이 나쁘면 질병 질병에서 삐삐 마르는 거 됩니다. 삐삐 마르는 거. 또는 소아마비도 월살과 뭐 육해살이 같이 있으면 소아마비 증상이 있어요. 어, 소아마비 증상. 월살과 월살과 겁살이 오면 이것도 문제예요. 이건 겁탈당하고 이것도 질병이잖아요. 월살과 겁살이 오면 이것도 매사 되질 않아. 부도나고 힘들고 아프고 그렇습니다. 이게 또. 음. 자, 그러면 월살과 천살이 같이 오면 어떨까? 월살도 있고 천살도 있으면, 월살과 천살이 이렇게 같이 오면 모든 게 기능마비예요. 기능이 마비돼. 힘들고 뭐 이런 거지. 달걀을 부화했더니 부화가 안 돼. 그것처럼 부화가 안 되는 기능마비예요. 이거와 이거가 같이 오면, 천살하고 월살하고 같이 오면. 음. 자, 그 다음에 망, 망신살하고 장성살이 오면 크게 망신당하는 거죠. 나쁠 때. 아, 이게 크, 큰 거잖아. 이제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좀 생각을 좀 이렇게 좀 잘 해보시면 될 것 같다. 그 얘기예요. 자, 종교살과 망신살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연예인 망신살도 되고, 어, 어. 여자일 때는 임신살도 된다. 내가 아까 분명히 얘기했죠. 어. 그런 것도 많이 되니까 그것도 좀 잘 생명하시고, 망신살에 겁살이 붙을 때가 제일 위험해요. 몸을 망치는데 겁살은 뭡니까? 구궁강금이라고 그랬죠? 이 겁살이. 사주가 여기서 잘 맞는 게 겁살이 잘 맞고요. 겁살, 잿살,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도화살, 그 다음 지살, 역마살은 돌아다니는 거니까. 그래서 이 겁살에 대해서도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겁살. 음.
겁살은 도둑, 뭐 구궁, 강금, 강간, 뭐 저기 뭐 이런 게 많거든. 음, 겁살이 나쁘게 하면 좀 그런 일이 좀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장성살을 볼까요? 장성살. 장성살과 반안살. 그거 어떻게 두 개가 같이 왔다 이렇게. 연월에, 아, 연과 일에 장성살과 반안살이 있다. 근데 좋, 좋으면 크게 승진한다, 영전한다. 반, 나쁘면 좌천한다, 떨어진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그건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장성살과 역마살이 왔어. 같이. 그러면 좋게 오면 멀리 가서 여행 가거나 멀리 해외 지사로 가서 승진한다, 좋아한다. 이렇게 되죠. 멀리 가서 장성은 진취적인 거죠. 멀리 가야 성공한다. 멀리 가야 발전한다. 이렇게 하고. 나쁘면 뭐 반대로 얘기하시면 되지. 장성살에 역마살이야. 그러면 장성살과 역마살이면 이제 애다, 애가 왔잖아요. 애가 왔어. 장성살 가진 애는 부모 말을 안 듣죠. 그러니까 멀리 간단 말이야. 나쁘면 애가 가출하겠는데? 그렇게 하면 해석되겠까요? 이제 머리를 굴려보시면 쎄갖고 간다. 근데 나쁘다. 애, 엄마 계속 그러면요, 애 자, 가출해요. 해석을 하시되 그렇게 좀, 좀 무단가출한다. 군대 같으면 뭐예요? 무단가출이네. 무단 탈영이네. 이거 탈영병이 되겠네. 응. 달래셔야 되는데. 장성이라는 걸 좀 생각을 잘 하세요. 장성이라는 게 뭔 뜻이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장성살하고 육해살 이거 뭐라 그랬어요? 한 번 아프면 되게 아프다. 내가 설명했죠? 되게 아프다. 평소에는 안 아파. 장성이라. 응? 아까 또 장성과 화개살은 큰절, 장성화개는 큰절 큰 교회 아니면 안 간다. 음. 그런 뜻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두 개를 잘 보셔서 이걸 이렇게 좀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장성, 장성살에 겁살이 오면 고집피다 망한다. 이 고집 아니요? 고집하다가 구군감금 된다. 양보하지 않고 지 뜻대로 하다가 뭐 깜빵 간다. 이렇게 해석해야지. 나쁠 때는. 음. 자, 그러면 이렇게 보세요. 장성살에 천살이 오면 또 뭐라고 그럴까요? 좋은데 하늘에 도움을 받는다. 천우 신조다. 조상이 도와준다. 아시겠죠? 근데 나쁘면 못된 짓을 너무 많이 해서 하늘의 노염을 산다. 응?
이 장성과 청살이 이렇게 되면 이건 양보를 안 하는 거 아니야. 양보 안 하고 지 고집대로 하다가 하늘의 노염을 산다. 이런 거지. 나쁜 짓 많이 하다가 어, 이건 뭐 장성살에 천살이 좋게 오면, 좋으면 두 개가 그러면 하늘의 도움을 받는다. 이렇게 또 얘기할 수 있고. 음. 그런 식으로 설명을 이렇게 쭉 할 수가 있죠. 음, 볼 때. 음. 자, 그 다음에 반한살 볼게요. 반한살. 어, 반한살의 역마살은 먼 데 가서 뭐 승진한다, 출세한다. 그리고 반한살에 아까 화개살은 큰 절, 큰 교회만 다닌다. 뭐 또 이렇게 또 볼 수 있고. 어, 뭐 그런 식으로 다 보세요. 반한살에 천살, 하늘의 도움으로 승진한다, 영전한다. 뭐 이렇게. 반한살, 하늘의 도움으로 풀려난다. 뭐 이렇게 또, 또 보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역마살, 잠깐 할게요. 역마살에다가 만약에 화개살이 있으면 종교를 멀리 멀리 퍼뜨리죠. 그러니까는 뭐 하러 다녀요? 포교하러 다닌다. 또는 연예인 같으면 홍보하러 다닌다. 또는 행사 많이 떼요? 행사 어디 다니는데? 지방 가잖아. 행사 많이 떼요? 이렇게 얘기해도 되고. 어. 홍보하러 많이 다니시네? 뭐 이렇게도 얘기하셔도 되고. 어. 역마살의 겁살은, 역마살의 겁살은 나쁘다. 그래서 역마나 지살이 나쁘게 작용한다. 겁살하고 같이 왔는데 나쁘게 작용하면, 네? 소매치기 당한다. 가다가 많이 잘 잊는다. 어. 손재수가 있다. 출장 여행 가다 손재수가 있네요. 이렇게. 여자 같으면 나쁘게 작용하니까 되게 주의해야 돼. 여자는 일단 남자하고 달라서 남자는 돈이지만 여자는 몸이에요. 몸. 그럼 이거는 자칫하다가 강간, 구금당해요. 밤에 어두운 데 다니지 말고, 또 전번에 어떤 여자가 와서 용인에 사는데 이렇게 왔더라고. 근데 내가 밤에 운이 오래 나쁘니까 내려서 논두끼를 걸어야 간대. 집이 전원주택이라. 밤에는 무조건 오빠 불러서 같이 가라 너. 그냥 가면 큰일 난다 내가 볼 땐. 그러면 자, 우리가 이 그 저 상담을 많이 하잖아요. 자, 선, 상담한 손님의 대다수가 그래. 선생님 길하다는 건 안 맞아도 흉은 백 퍼센트 맞습니다. 이런 얘기 해야 안 해요? 흉한 건 맞습니다. 길한 건 잘 안 맞을 때도 있고 맞을 때도 있어요. 왜? 이따가 내가 다시 설명을 하겠지만 길은 내가 채무자예요? 채권자예요? 채권자입니다.
흉은 채무자예요. 내가 줘야 돼요. 그러면 채권자가 어, 당신 불쌍하니까 나 돈 안 받을게 할 수 있죠. 채무자는 나 불쌍하니까 돈 받지 마. 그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길은 내가 안 받을 수도 있고 내가 안 하면 안 받아요. 흉은 안 하든 하든 흉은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흉은 잘 맞는데 길은 잘 안 맞아요. 지금 내가 이렇게 설명을 했잖아요. 어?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해요. 흉을 피해가는 게 최고예요. 길을 취하는 것보다. 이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데 이거 지금 흉을 피해가라고 자꾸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흉을 피해가면 당연히 길해져요. 근데 상담하다가 흉 얘기하면 다 싫어하는데 원래 상담은 흉 때문에 오는 겁니다. 흉 때문에. 근데 요새 사람들 길한 것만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는 문제야. 흉 때문에 오는 게 상담이에요. 흉을 피해가려고. 자, 그 정도 하고 이제 몇 가지만 더 하고 끝낼게요. 어. 육해살하고 화개살 아까 했는데, 육해살은 이제, 에, 화개살, 이게 연예, 연예인이나 종교인으로 해서, 어, 육해, 아플 수 있다. 종교로 인해서 병날 수도 있다. 뭐 이렇게도 해석하시면 어, 좋을 것 같고, 어, 또는 겁살하고 육해살이 오면 감금하고 깜빵에서 아프다든지 감금당해서 아프다든지 병나서 감금당한다든지 입원한다든지 되잖아요. 이게 다 아파서 어, 겁하니까 그렇게도 생각을 하시고, 아까 뭐 설명을 대충 이렇게 여러분이 쭉 보시면 대충 이해하실 수도 있어. 자, 제살하고 천살이 오면, 예? 이건 아, 아프고 뭐 감금 구금이잖아요. 천재지변으로 구금당한다든지 천재지변으로 아프다든지, 그러면 산사태 주의하세요. 눈사태 주의하세요. 뭐 주의하세요. 이것도 설명할 수 있잖아요. 어? 이것도 구금 감금도 되니까 납치 감금도 주의하세요. 이런 것도 되고. 그래서 요 정도까지 하고.